연말 홈파티를 우리 집에서 정말 고급스럽게 내가 정말 아름다운 공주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원하신다고 하시면요, 오늘 그린램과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그린램과 함께하는 쇼호스트 언니만 믿고 따라와 셀링보스 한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집에서 내가 연말 파티를 기획하고 계신다, 아니면 우리 집에 내 친구들이 많이 많이 놀러 올 것 같다, 뭐 소고기도 있을 거고요, 뭐 돼지고기도 있을 거고요, 다양하게 있는데 사실상 많이 먹었던 것보다는 간편하지만 그래도 맛있는 걸 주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저희 그린램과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킹 갓, 네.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먹었을 때보다는 뭔가 내가 고급이 된 것 같고, 그리고 뭔가 한껏 레벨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이 고기 어떻게 구워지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큐. 아우, 때깔 때깔 나이스 샷. 어머, 핫뚜야 뭐야. 어머. 아, 양파 빠질 수 없지. 아! 내 마음을 담아 여러분들께 양고기를 핫뚜. 아이 좋아. 진짜 맛있게 먹는데 나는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그 양질의 단백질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빛깔 보세요. 빛깔 자체가 여러분들이 뭐 가게에서 많이 드셨을 거예요. 양고기 전문점에서도 많이 드셨을 것 같지만 그 안에서 먹는 그 빛깔하고는 약간 차원이 다른 느낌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세요. 와, 그 뜯어먹는 그 맛, 그리고 내가 뭔가 먹었을 때 그 풍성하게 입안에 들어오는 그 느낌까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오늘 언제야? 자기들 오늘 며칠이야? 오늘 금요일이야. 오늘 구매하면 토요일날 배송이 된대. 미쳤어. 어머. 왜냐면 책임 배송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토요일날 배송이 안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뭐 함께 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 구매하시게 되면요, 저희가 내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릅니다. 오늘 5시 전에 구입하시게 되면요, 이 핫뚜 핫뚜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와, 큰일 났어. 이 핫뚜 핫뚜 양고기 내가 싹 뜯어 먹었을 때 그 풍성한 육즙부터 시작해서 그 달콤한 그 고기 맛까지 딱 가져가시게 되면은 뜯는 맛이, 우리가 그 양고기 하면은 사실 원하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약간 이 양고기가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약간 쿰쿰한 그 양 냄새가 안 났으면 좋겠어요. 1년 미만의 정말 어린 양들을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질이 정말 부드럽고요. 살코기와 마블링의 비율이 정말 완벽 비율이다. 약간 7등신 아니라 8등신 비율이다. 약간 요렇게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 거기다가 저희가 냉장육을 직접 가공해서 진공 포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육즙이 빠져나갈 수가 없고요. 핏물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자기야, 자기야, 오늘 아침이 약간 고달프잖아? 내일이 행복해. 내일 놀러 갈 거야? 아니야? 아니면 집에서 놀아야지. 영화 딱 켜놓고 저녁 하나 딱 먹는데 거기에 와인 한 잔과 뿐만 아니라 내가 뭔가 맛있게 먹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자체가 틀리거든요. 정말 다르거든요. 큐. 아! 공주들아, 이거 봤지? 원래 어린 양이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와, 이거거든. 지금 안쪽에 마블링 보이세요? 그리고 고기 아주 even하게 구워진 거 봐요. 이거예요. 와, 지금 레스토랑 온 것 같네. 맛있어 보여요. 고기질 너무 좋아 보여요. 양고기 특유의 냄새 없을까요? 1년 미만. <laughs> 오. <laughs> 원래 그 코스코땡 가면요, 요 모양으로 팔아요. 그러니까 양이 진짜 얼마 안 되는 거거든요. 와. 근데 우리는 지금 양갈비에서 숄더렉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요렇게 온전하게 제가 싹 요렇게. 와! 우리 집에 온 친구들 맛있는 거 줘야지. 진짜 전 간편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다리만 먹고 싶어요. 쫙 여기 rack을 딱 찢어. 고기 결 보이세요, 여러분? 고깃결 자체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1년 미만의 양고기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신선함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짜잔. 핫뚜. 요렇게. 어머 어머 어머. 자기야 자기야, 요거 고기 이렇게 쪽 찢어지는 거 보여?
여러분들 그린램은 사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먹으면 더욱더 맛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겁니다. 뭐 미트페이퍼 또는 키친타올에 핏기를 제거해야 약간 향이 조금 더 안 나고 조금 더 부드러운 육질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양파즙, 마늘즙, 소금, 후추, 올리브유 등에서 뭐 숙성 후에 드시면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연들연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근데 저거 안 해도 맛있어요. 아니면 저는 그거 있어요. 약간 스테이크 후추 같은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이렇게 해갖고 올리브유에만 살짝 넣어갖고 좀 이렇게 맛있게 좀 숙성을 해주시게 되면은 와, 이렇게 맛있게 부드럽게 향도 안 나고 정말 깔끔함 그 자체의 그린램을 오늘 만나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년 미만에 정말 아가들로 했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요. 안 살 수가 없어. 안 살 수가 없어. 이 다리 하나에 와인 하나 싹 먹고, 그리고 약간 누누누누누누누누누 노노노노노노노 이러면서 약간 칼질 조금 할 수 있게 양 스테이크 싹 하면서 최고죠. 진짜 어메이징. 두께 보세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이 지방량도 적당하게 마블링이 딱 들어가 있으면서 굽기 이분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예요. 싹. 와. 아, 인생 뭐 있어. 한잔해. 아. 이거거든. 그 안에서도 왜 그린램을 사야 하는가? 되게 다양한 양고기가 많습니다. 저도 양고기 방송을 많이 했었고, 근데 여기에 특별한 점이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1년 미만의 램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육질이 부드럽고요. 살코기와 마블링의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난리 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같이 드리는 저희 민트젤리 이제 추가 구성으로 사실 수가 있거든요. 꼭 찍어 먹어보세요. 꼭 찍어 먹어보세요. 와! 이게 양고기가 이거였구나. 내가 양고기를 지금까지 먹었던 거 너무너무 비싸서 맛있기는 했거든요. 근데 200g에 진짜 뭐 인터넷에 조금 쳐보시면 아실 거예요. 200g에 25,000원 정도 해요. 밖에서 드시면. 뭐 있죠. 인건비도 있죠. 뭐 또 있죠. 다 있어요. 이해는 하지만 우리 집을 이제는 프리미엄 양고기의 집으로 만드셔야 돼요.
집들이 하시는 분들 오늘 잘 들어오셨어요. 집들이 했을 때 여러분들 와, 너네 집 진짜 집들이 제대로 준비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다음에 방송 또 있나요? 먹어보고 괜찮으면 또 와야지. 적당한 지방량. 이게 적당한 지방량이 없으면 정말 냄새가 많이 나고 약간 먹을 때 질기고 약간 그렇거든요. 근데 딱 뜯어먹기 좋은 그런 사이즈. 어린 램이다 보니까 너무 크지 않아요. 냄새도 많이 나지 않아요. 부드럽게 잘 찢어져요. 아, 진짜 왜 나는 1시간 동안 먹는데 질리지가 않는 거야? 아니, 이렇게 부드럽다고? 다 식었거든요? 고기가 원래 식으면 조금 좀 떨어져야 돼요. 왜 부드러운 거지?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